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격포 강익한 절대절대 포기하지 말자 주말라서 대한민국 국군의 가늘리를 지탱하고 있는 지식정신무기 절절포입니다. 자, 우선 저는 아이폰 십삼 프로맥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노치 스크린에 원활에 구십 프레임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키배치와 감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카메라 감도입니다. 스코프 없음 감도인데요. 전 자이로스코프로 스코프를 꼈을 때의 에임을 잡기 때문에 전부 다 일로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자유카메라 감도고요. 자, 자이로스코프 감도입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의 고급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자, 우선 엠십육 같은 경우에는 디엠알로 제가 따로 분류를 해놨기 때문에 자이로스코프 감도만 조금 다릅니다. 사 배하고 육 배의 감도를 조금 줄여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에스알도 마찬가지로 사 배와 육 배 그리고 팔 배 감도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동일하게 설정을 해놨고요. 자, 디엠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이로스코프만 건드려놨고 사 배와 육 배, 팔 배의 감도 설정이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총기들은 건들지 않았어요. 에스엠지 뭐 요렇게 근접기다 등등 건드리지 않았고요. 키배치 설정은 삼 번 키배치에 사 핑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보자면은 요렇게 눈부터 FPP 설정, 그리고 장전, 기울이기, 그리고 그 아래 버튼, 수류탄과 총기류까지, 어, 맵까지 전부 다 제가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사용을 하고요. 뭐 열기, 운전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 이런 거 이제 아이템 여는 것도 우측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다 사용을 하고요. 내리는 버튼 그리고 엎드리기 버튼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위쪽으로는 줌 버튼과 투척 취소까지, 배율까지 다 이제 오른손 검지손가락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소생하기 버튼, 그리고 스코프 조정하는 버튼 왼손으로 사용을 하고요. 뭐 요렇게 다 왼손으로 사용을 하고, 샷 버튼과 앉기 버튼 요 두 개만 왼쪽 검지손가락으로, 왼손 검지손가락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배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제가 가장 선호하는 손잡이는 에이알에서는 앵글 아니면은 하프 그립을 가장 선호하고요. 우선 수직 손잡이를 엠포에 장착했을 때는 사 배를 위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앵글을 위주로 사용을 할 때는 육 배를 삼 배로 줄여서 사용하거나 삼 배율을 사용하는 편을 좋아하고요. 뭐 그냥 그게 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스카 같은 경우에는 어떤 파츠를 끼우더라도 사 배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냥 잘 맞는 것 같다 라는 게 가장 큰 이유죠. 예, 그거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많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한다가 아니라 쓰다 보니까 요게 괜찮은 것 같다 해서 조합을 맞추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움프 많이들 쓰시죠? 저는 움프 같은 경우에는 어, 레이저와 엄지손가락, 저는 요즘 엄지손가락을 첫 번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움프 같은 총이 총기 자체의 기본 집탄율이 좋아서 굳이 레이저를 장착하지 않아도 견착이 어느 정도 다 맞더라고요. 그래서 빠른 피킹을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는 엄지손가락이 빛을 발하지 않나. 아, 그래서 요즘 엄지손가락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키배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효율적인 키배치라는 것들이 실제로 있어요. 저는 이제 우측 사격으로다가 처음부터 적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좌측 사격으로다가 바꾸지를 못하고 있는데, 만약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다, 그리고 키배치를 이제 막 바꾸는 것을 도전한다 라고 하시면은 어, 좌측 위사격의 키배치를 추천을 드립니다. 더 장점이 많아요. 저는 왜 좌측 사격을 놔둬놨느냐, 바로 수류탄을 여러 걸음 눈알을 돌려가면서 던지기 위함입니다. 예, 그런 것들을 활용하면은 이제 여기서 수류탄을 하나 먹고서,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제가 엄지로다가 수류탄을 누르면은 눈알 돌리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손가락 위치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감으로다가 요렇게 던져야 됩니다. 그런데 왼쪽 사격 버튼 누르면은 떨어지는 곳이 보이죠? 저기 어, 요, 요, 요쪽, 요, 요, 여기 떨어지구나 하고 정확히 그곳에 골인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좌측에다가도 사격 버튼을 하나 놔둔 상황입니다. 어, 여기까지가 끝인데 괜찮아요? 예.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립니다. 절바 안녕.